자, 이번 같은 경우는 한번 그 고민의 내용을 간략하게 한번 보시죠. 자, 전 서울에 사는 40대입니다. 자, 이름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자, 유튜버 보고 팬 됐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 5채 정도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기간은 2년 정도 됐고요. 그 전에 10년 정도 소유했다가 판 것도 있고요. 그러니 40대라고 했었지만 30대부터 이렇게 투자를 계속 해왔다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좀 30대 초반부터 이렇게 투자를 해 오셨는데 월세 투자는 한 2년 정도 되셨네요. 처음 투자 금액과 과정 종류, 그 과정, 선생님이 투자 금액과 과정 종류, 그 과정을 상세하게 자세히 듣고 싶군요. 경제적 자유는 어느 정도를 기준으로 삼으시는지도요. 작년 만에 이루셨다고 하니 축하드립니다. 너무 광범위해서 대답하기 힘드시죠? 제가 지금 침체기거든요. 잘하고 있는 걸까? 이런 마음도 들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라는 질문 주셨습니다. 자, 이 질문을 요약을 해본다라고 하게 되면 이 투자 과정, 제가 어떤 식으로 경제적 자유 부분에 대해서 달성을 했는지에 대한 과정과 그 금액, 그리고 그 자세한 디테일한 부분들에 대해서 알고 싶으셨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8년차, 부동산 투자 8년차 10억 달성 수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더 디테일하게 세부적인 그런 도움이 될 수 있는 항목 부분들 같은 경우를 책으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책 나오게 되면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는 그 예전 촬영분도 있기 때문에 이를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의 주제죠. 경제적 자유는 어느 정도를 기준으로 삼으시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 주셨습니다. 사실 경제적 자유를 달성을 한다라는 그 부분들을 굉장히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의 목표 중에 하나로 꼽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저 텐인텐 그런 카페를 통해서 굉장히 그런 그 현황 부분들에 대한 그 자신의 그 현황 부분들을 올려놓은 그런 자료들을 많이 봤었거든요. 그 부분들을 본다고 하더라도 그 열망들이 그 뜨거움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사실 직장 생활이라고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근로를 하는 그런 이유는 뚜렷하지 않겠습니까? 월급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자, 한 달 동안 근무를 해야지 월급이 나오고요. 근무를 하지 않으면 월급이 나오지를 않죠. 자, 기존에 벌려놨던 부분이라든가 필수 생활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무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빵꾸가 나죠, 이제는. 나가야 될 비용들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근로를 당연하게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 때문에라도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큰 목적으로 가지시고 있으십니다. 사실 경제적 자유라고 하게 되면 자신의 개인적인 소비 성향에 따라서, 소비 규모에 따라서 그 경제적 기준은 달라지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경제적 자유라고 하게 되면 경제적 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자유로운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앞서 말씀드렸던 근로를 하지 않는, 근무를 하지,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일을 한 만큼 그 이상이 되는 그 금액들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일을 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그런 상태, 돈을 안 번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그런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신다라고 했을 때에 억지로 일을 하시겠습니까? 억지로 일을 할 필요가 없겠죠. 자신이 좋아하면 하고요. 하기 싫다라고 하게 되면 안 해도 그만인 그런 상태가 되게 됩니다. 경제적 자유를 달성을 하게 되면요. 이때까지 근로 같은 경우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월급을 받기 위해서 그런 고정적인 생활 비용 때문에 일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는 그런 일반적인 전형적 그 통상적인 그 근무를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의 여유는 더 클 수밖에 없겠죠. 이런 상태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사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자신의 그 소비 규모에 따라서 경제적 자유에 해당되는 그 금액적인 부분 달라진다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통상적인 근로 이상이 되는 그 금액적인 부분들을 달성을 했을 때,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근로소득 이상의 그 금액적인 부분들이 나오는 그 시스템을 만들었을 때의 경제적 자유를 달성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예를 들어서 자신이 일반적으로 생활을 하는 그 평균 생활 비용이 1,000만 원이다, 2천만 원이다. 그러면 근로소득으로 커버를 하지 못하지 않겠어요? 근로소득만큼에 해당되는 그 월세 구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를 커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다라고 보여지지를 않죠. 1,000만 원 달성, 그 생활 비용을 자기 스스로의 그 생활 비용적인 측면들을 봤을 때 그 이상이 되는 그 부분들을 달성을 한다라고 본다라고 하기에는 경제적 자유에 해당되는 금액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달라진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2017년 12월 달에 경제적 자유를 달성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어느 정도를 달성을 했었냐면, 여러분들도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연봉 대비 실수령액에 해당되는 그 자료들이 있어요. 자, 그 자료는 예를 들어서 연봉이 1억이라고 하더라도 12월을 나눴을 때에 실제 받는 그 금액이 월급이죠. 월급이 800만 원이 안 되겠죠. 세금적인 부분까지 제외를 하고 나머지 금액이 들어오기 때문에 1억에 해당되는 그 금액이 600 얼마입니다. 660, 그 정도가 되는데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그래서 좀 얼버무리고 있지만 그 금액적인 자산 규모를 작년 12월에 달성을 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이상에 해당되는 연봉 1억 이상에 해당되는 그 구조, 자산적인 구조를 갖춰 놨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기준을 적용을 했죠. 연봉 1억을 이제는 해당되는 경제적 자유, 그리고 연봉 1억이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 실제로 받는 월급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 실제로 받는 이상이 되면서도 연봉 1억에 해당되는 그 금액을 저는 개인적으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제적 자유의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글을 읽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굉장히 와닿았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너무 광범위해서 대답하기 힘드시죠? 제가 지금 침체기거든요. 잘하고 있는 걸까? 이런 마음도 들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글을 쓰셨죠. 5채 정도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기간은 2년 정도 됐고요. 저도 이 마음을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어느 정도 규모가 이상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조급해지는 그런 부분들을 느끼실 때가 있을 거예요. 사실 빠르게 자산을 불리고 해당되는 자신의 욕심만큼 그 월세 구조가 나오면 좋겠는데 정체기가 생길 때에 회의가 들게 되거든요. 내가 이렇게 투자를 하는 그런 부분이라든가 자산을 관리하는 그 방법들, 그리고 내가 지금 이런 속도로 이 속도로 월세를 늘려가는 그 방법들이 과연 맞는지에 대한 회의가 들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때, 어떨 때 그러냐면 자산 규모가 눈에 자신의 노력한 만큼 이상으로 그렇게 빠르게 성장하지 못한다고 느꼈을 때 그런 기분이 들어요. 저도 굉장히 많은 그런 시기들을 보내야만 했었습니다. 사실 마음처럼 이렇게 자산이 빠르게 늘는 것들에 대해서 와닿으면 좋겠는데 와닿지 않는 때가 많고요. 이 월급은 한계가 있는데 해당되는 그 욕심이 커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굉장히 조급함을 많이 느끼게 되고요. 이제는 자신의 그 가는 그런 길 부분에 있어서 이 의심을 많이 하게 되죠. 자, 이럴 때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그 기간을 현명하게 극복을 했었던 것 같았어요. 사실 지금에 와서는 그렇게 현명하다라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마인드 자체가 없었죠. 그냥 여기서 포기하기는 그렇기 때문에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이제 그런 작업들을, 일련의 작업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뭘 했냐면 앞으로의 한 10년 정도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월세 구조라든가 앞으로 현금 흐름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해당되는 그 부동산이 전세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어느 시점대에 월세화를 시킨다라는 그 시점까지 딱딱 뽑으면서 어느 정도의 금액이 계산이 되고 이 월세화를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플랜을 쫙 짰어요. 자, 2006년에 1월 달에 뭐 월세를 전환을 하고, 그 월세의 규모는 어느 정도가 커지며, 또 이제는 2006년 한 중순쯤에 또 하나를 월세를, 월급 부분들은 얼마가 모여지고 해당되는 월세는 어느 정도 증가가 되며 앞으로의 그 플랜 부분들에 대해서 계획을 세워봤습니다. 근데 이 계획을 세우니 조금은 마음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진정이 된다라는, 굉장히 이제는 어려운, 너무 힘들었다라는 그 느낌이 들었을 때 그런 작업들을 병행하다 보니까 굉장히 마음 잡는 데는 굉장히 좋더라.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계획을 세워놓다 보니 앞으로 그 계획적인 부분들이 그려지다 보니까 이제는 굉장히 이제는 불확실성이 제거가 됨으로써 마음의 안정을 찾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그렇죠. 앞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굉장히 우리는 불안감을 느끼고요. 불안함을 느끼고 이제는 어려움 또 힘들다라는 그 생각들이 드는 것 같아요. 이 계획을 세우지 않고 앞으로의 그 방향성 부분에 있어서 그려지지 않는 그런 순간에는 굉장히 좌절하기 쉽고 이런 하나의 그런 어려운 부분을 극복하기 어려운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직장을 구하는 대학교 4학년 때에 자신이 취업을 계속 try를 하는데 취업 지원서를 굉장히 많이 쓰지만서도 계속적으로 떨어질 때 자신이 가는 그 길적인 부분에서 맞는지에 대한 회의가 굉장히 많이 드는 것을 느껴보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계속적으로 try를 한다고 하더라도 취업이 되는지에 대한 확실성이 없었을 때에 굉장히 불안감을 많이 느끼게 되죠. 이와 이처럼 마찬가지입니다. 그랬을 때에 앞으로 계획적인 부분, 앞으로 미래적인 부분, 앞으로의 해야 될 것 그 부분, 미래에 집중하는 그 순간에 새로운 그 돌파력을 마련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극복을 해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것 같습니다. 한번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이셨으면 좋겠는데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한다는 것은, 대충 열심히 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해요. 정말 이거 못하면은, 이거 못하면 죽는다. 이 생각을 하는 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래야 이루어질 수 있어요.
자, 이것으로 경제적 자유 달성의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가졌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Shit from the ground up. And can I mention there will be no 9/11? You can never break me down, son. Work hard, play hard, surf hard, stay sharp. Always on the go, even though my name is Jay Park. I'm on your radar from Sydney to Bangkok, Seattle to Seoul, spitting good knowledge, Gang Starr. There's a going.